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넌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로 만난 성은 여리고성이었습니다. 그 여리고성을 이들이 무너뜨려야만 축복의 땅에 들어가는데 여러분 모두가 승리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의 땅에 들어갈 수 있을까? 그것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넘치는 은혜로 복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clears throat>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여리고성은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첫, 첫 번째 시험 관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넜지만 이렇게 닥친 이 여리고성 앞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명령이 여호수아에게 내려졌습니다. 얼마나 근심이 되고 걱정이 되었는지 여호수아는 백성들이 다 잠들었을 때에 잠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리고성 앞으로 다가섰는데 그 다가선 여리고성 앞에서 하나님께서 보낸 여호와의 군대 장관, 군사령관을 그곳에서 만나게 됩니다. 군사령관은 여호수아에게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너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여호와의 군사령관, 군대 장관이 방법을 알려줍니다. 엿새까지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이레째는 일곱 바퀴 돌아라. 그러면 성이 무너질 것이다. 그렇게 말을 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어, 이 하나님의 말씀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이 돌 때에 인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는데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엿새째는 엿새째까지는 한 바퀴씩, 이레째는 일곱 바퀴 돌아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에 그대로 순종하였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순종할 수 있는 훈련은 어떻게 이루어진 것입니까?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이 훈련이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구름 기둥이 가다가 이렇게 멈춰서는 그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을 세웠습니다. 성막을 세우고 열두 지파가 세 지파씩 동서남북으로 진을 치게 되는데, 자리를 잡게 되는데, 그 방향은 언제나 어느 곳을 향합니까? 성소를 향해서, 하나님의 성막을 향해서 그들의 텐트의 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아침마다 살피는 것은 뭐냐 하면 성막 위에 있는 구름이 떠올랐느냐 그대로 있느냐 그걸 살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아침마다 문을 열고 성막을 향해서 눈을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성전을 향해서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그곳에 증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름이 떠오르면 그들은 즉시 짐을 싸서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행진 대형으로 그들은 다시 진열을, 진영을 정비하고 그렇게 섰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떨 때에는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일 년이든 그 구름이 머물러 있었습니다. 정말 살기 힘든데, 정말 어렵고 힘든 곳에서 구름이 떠오르지 않으면 떠오르는 날까지 그들은 그렇게 순종했습니다. 어떨 때는 너무 좋은 곳을 만났습니다. 에일랏 같은 곳, 그렇게 아름다운 곳, 그것을 만났는데 그런데 구름이 금방 떠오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름 기둥을 쫓아서 그대로 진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신앙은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구름이 떠올랐느냐 떠오르지 않았느냐, 그것을 바라보면서 인생의 자리를 잡는 것입니다. 성경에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요셉은 그 나중 형편을 보지 않으면 인생이 형통했다고 할 수 없을 만큼 고난이 많습니다. 형들의 미움을 받았습니다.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애굽으로 끌려갔습니다. 의롭게 살려고 하는 요셉을 괴롭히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보디발의 아내의 누명을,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요셉의 인생이 만사형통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그의 인생이었지만, 그런데 성경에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의 말씀인데 요셉을 형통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 광야를 걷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 신이 닳지 않게 하셨고 그 옷이 헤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아침에는 이슬의 복으로 함께 해주셨고 만나를 내리셔서 그들로 하여금 굶주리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 말씀 따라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형통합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성도들은 어려움을 당해도 믿음에 굳게 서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선하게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려움 당해도 믿음에 굳게 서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해주십니다. 태풍을 보면 태풍의 주변은 엄청난 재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태풍의 눈으로 들어가면 그곳은 평온합니다. 그곳은 빛이 비추어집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변에 있지 말고 중심으로 들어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제나 중심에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의 중심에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믿음의 중심에 있는 그런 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일이 더딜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숨 돌릴 틈조차 없는 그런 바쁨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 있든 여러분은 말씀 안에서 순종하며 그렇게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인생의 길이 밝게 보일 때도 있고 잘 풀리지 않는 어두운 밤 같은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형편에 있든 하나님은 여러분을 떠나지 않고 여러분과 동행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저는 그동안 여러분에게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간 체규함 봐서 무엇합니까? 아무 쓸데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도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면 여러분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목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뿐인 줄 믿습니다. 허상을 쫓지 말고 실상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림자 쫓아가지 말고 본체를 늘 쫓아가는 신앙의 중심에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니까 일곱 번까지 순종할 때 여리고성은 무너졌습니다. 너희 모든 군사는 여호수아서 육 장 삼 절로 오 절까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돌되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 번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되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르지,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아멘. 하나님의 이상한 작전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엿새째, 엿새까지는 한 바퀴씩 돌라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은 누가 무너뜨렸습니까? 교회학교 부장 선생님이 철수한테 물어봤습니다. 철수야, 여리고성은 누가 무너뜨렸니? 아, 담임 목사님이 철수에게 물어봤습니다. 철수야, 여리고성은 누가 무너뜨렸니? 그러니까 철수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제가 안 그랬는데요. 어, 너무 황당한 나머지 목사님이 교회학교 부장 선생님인 안진승 권사님한테, 안 권사님, 아니 내가 철수한테 여리고성은 누가 무너뜨렸니 물어봤더니 아, 이 철수가 한 얘기가 지가 안 그랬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얘기입니까 도대체? 그랬더니 교회학교 부장인 안진승 권사님이, 목사님, 철수는 솔직한 애예요. 걔가 안 그랬다고 하면 진짜 안 그런 겁니다. 더 황당했습니다. 그래서 교육부장인 이용문 장로님한테 다시 물어봤습니다. 아니, 내가 철수한테 여리고성 누가 무너뜨렸냐고 물어봤더니 지가 안 그랬다고 그러죠. 그래서 너무 기가 막혀서 안진승 권사님한테 물어봤더니 철수가 안 그런 거면, 안 했다고 하면 진짜 안 한 겁니다. 걔 솔직한 애입니다. 이렇게 말하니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그랬더니 이용훈 장로님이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기획위원회를 열어서 재정을 다시 편성해서 그 무너진 여리고성 쌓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우스갯소리지만 여러분, 여리고성은 누가 무너뜨렸습니까? 하나님이 무너뜨리셨습니까? 그런 거죠. 여리고성은 믿음이 무너뜨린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가 무너뜨린 것이죠. 아멘. 여러분, 한마디도 말하지 말고 성을 날마다 한 바퀴씩 돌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쉬운 말씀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성을 돌면서 많은 사람이 이야기하게 했다면 무슨 얘기했을까요? 야, 여리고성 무너지냐 이런다고? 야, 날도 더운데 하나님 진짜 개훈련 시킨다. 야, 도대체 왜 이러시지? 나는 도대체 이해가 안 가.
두 번째 날 됐습니다. 아, 나오기 싫은데 억지로 나왔다. 야, 할 수 없지 뭐 어떻게 돌라고 하시니까. 그런데 될까? 야, 금이 좀 갔냐? 살살 틈이 벌어져? 야, 아무, 아무 흔적도 없는데, 야, 쓸데없는 짓 우리 매일 하고 있다. 일곱 번째 날이 되었습니다. 야, 오늘 드디어 일곱 바퀴 도는 날이다. 야. 아마 별 소리가 다 나왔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마디도 입 밖으로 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켰습니다. 법궤를 메고 법궤를 메고 제사장들이 가는데 제사장들은 양각나팔을 푹푹 붑니다. 이 양각나팔은 전투용으로 부는 나팔이 아니고 양각나팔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제사 드릴 때 부는 나팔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움직이고 성을 돌 때에 이 여리고성 안에는 놀라운 두려움이 임했습니다. 그들이 만약에 위에서 돌을 던지면 돌을 살짝만 놔도 밑에 맞은 사람은 즉시 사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일을 시켰고 이 여리고성 안에는 놀라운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죠. 그런데 일곱 번째 날 일곱 바퀴를 돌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양각나팔을 길게 불면 너희들이 그때 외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과학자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교회도 보면 스피커에 저 위에 큰, 큰 스피커 두 개가 있는데 여기가 중저음, 중저음이 쿵쿵 치면은 뒤에는 꿍꿍 울립니다. 이게 가슴이 쾅쾅 울립니다. 만약에 만 명이 소리를 지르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십만 명이 한꺼번에 소리를 지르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육십만이 한꺼번에 소리를 지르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백만 명이 소리를 한꺼번에 지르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이백만이 한꺼번에 소리를 지르면 어떻게 될까요? 음파가, 이게 엄청난 음파가 한 번에 성을 때리게 되면 성이 무너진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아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감히 상상도 못할 만큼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무지하지만 그분은 지혜롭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그분의 생각은 다릅니다. 우리의 가는 길과 그분이 가는 길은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입 다물고 꾹 참았다가 일주일 동안 한마디도 못하다가 한꺼번에 소리를 지르라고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소리를 질렀을까요? 한 사람이 소리를 지를 때. 우리가 제가 군대 생활할 때 전방의 함성 십 초간 실시, 그러면 소리를 와 지르는데 그 한, 한, 한 내음과 한 중대병력이 소리를 질러도요, 그곳에 엄청나게 떨립니다. 그냥 이렇게 굴러 떨어지는 그런 모래알 이렇게 흙, 흙들이 이렇게 굴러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놀라운 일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분이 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일곱 번까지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한두 번 순종하다 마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말고 끝까지 순종하는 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생각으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우리들의 생각은 틀렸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결국을 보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분은 알파도 되시지만 그분은 오메가도 되시는 분입니다. 처음도 되시지만 마침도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이상한 작전 명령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대로 수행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많은 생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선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을 지나가다 보면 순종하는 사람의 인생은 전혀 다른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자와 불순종하는 자 다른 소리를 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순종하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그런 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백성들이 마지막까지 성을 돌고 제사장들이 크게 외쳐 부르라고 양각나팔 소리에 맞춰서 큰 소리를 외쳤을 때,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외친 그 소리를 통해서 여리고성은 무너졌고 기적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순종하십시오. 중도에 포기하지 않으면 됩니다. 엘리야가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은 이스라엘 땅을 향해서 하나님, 비를 내려주십시오. 이제 하나님 앞에 열두 돌로 만든 새로운 번제단에 그렇게 나무를 벌려놓고 송아지 각을 떠서 올려놓고 물을 도랑에 넘치도록 부어놓은 다음에 기도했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제단의 제물을 흠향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엘리야는 일곱 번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한 번 기도했습니다. 바다 끝으로 가봐라. 아무, 아무 징조 없습니다. 두 번, 세 번, 일곱 번까지 가봤더니 일곱 번째에 사람의 손바닥만한 구름이 일어났다고 했습니다. 그때에 됐다 하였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기도하십시오. 일곱 번 기도하면, 일곱 번 기도하면 이루어집니다.
아람 나라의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 걸려서 엘리사에게 찾아왔습니다. 엘리사가 나와서 나아만 장군의 상처를 이렇게 어루만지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안수하며 기도할 줄 알았는데 엘리사는 코빼기도 보이지 않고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목욕하고 돌아가라고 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얼마나 분이 났는지 이 나아만이 그냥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때 엘리, 나아만 장군의 종이, 아니 장군님, 더 큰 일을 시켜도 하실 것인데, 예를 들면 엘리사가 이 앞에 거대한 토성을 쌓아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를 치료해 주실 것이다, 그러면 토성을 쌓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전을 건축해라, 그러면 내가 너를 치료할 것이다, 이렇게 하면, 이런 일을 시키면 당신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겨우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목욕하라고 하는 말이 그렇게 어렵습니까? 그렇게 깨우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나아만이 자기 자리를, 자기 자, 자리를 낮춰서 겸손하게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목욕했을 때 나아만의 문둥병은 떠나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아름다운 결과를 낳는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자기 가지고 있는 모든 경험과 지식으로는, 경험으로는 이것이 아니지만 말씀에 의지해서 깊은 바다에 가서 그물을 내리는 순종을 했습니다. 그때 두 배의 체험에 잠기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인생의 빈 그물, 인생의 빈 배 채울 수 있는 것은 순종이었습니다. 오른편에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하셨을 때에 베드로가 오른편에 그물을 내렸더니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가 잡히는 그런 기적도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건을 체험한 베드로였기 때문에 언제든지 순종하는 그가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신앙의 경험이 없으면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경험 가운데 여러분이 순종해서 얻은 결과가 여러분의 삶 속에 있다면 여러분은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말씀대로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한두 번 순종하는 것은 누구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까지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순종하는 것은 믿음의 사람이 아니면 절대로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믿음의 사람이 돼서 세 번까지 순종하는 사람이 아니라 일곱 번까지 순종하는 진정한 순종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넘어 엎드러지느니라. 믿는 자라면 여섯 번 넘어져도 일곱 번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기도했는데 왜 들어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저를 실망케 합니까? 여섯 번 실망을 해도 믿음의 사람은 일곱 번 하나님 앞에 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일곱 번 구하는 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신앙의 완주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다 신앙의 경주자입니다. 저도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일 뿐입니다. 저는 예수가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의 목자가 아닙니다. 우리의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 같이 신앙의 경주자인데, 여러분도 신앙의 경주에 마치는 그 마지막 그 결승점까지 여러분은 반드시 도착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때 그곳에서 만난다면 우리는 영원히 헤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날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연병익 장로님이 저한테 하신 얘기가 목사님 오셔서 오 년 이 개월 오 일 지내셨습니다. 아, 육십 개월 오 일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그렇게 됐네요. 여러분, 지나는 날 동안 아, 여러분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많이 애쓰셨습니다. 아, 어떤 분들은 저하고 단 한마디도 어, 서로 대화하지 못하고 지난 분들도 없지 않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주님의 일 외에는, 교회 일 외에는 누구와도 어떤 얘기도 한 적이 없습니다. 단 한마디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개인적으로 어, 우리 박용수 목사님, 목사님, 제가 목사님한테 하고 싶은 말 한마디도 못했습니다. 그런 말씀하셨는데 여러분이 생각하면 제일 많이 만난 것 같지만 한마디도 못했습니다. 한마디도 개인적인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대신 주님과 많은 이야기를 하셨을 것 아닙니까? 저도 주님과 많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주님을 바라보면서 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도 많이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시고 올곧게 하시고 믿음으로 하시고 순종으로 하셔서 반드시 결승점까지 도착하는, 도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